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법정 스님의 말씀, 자신에게 알맞은 땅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며칠 전 불일암에 다녀왔다. 무덥고 지루하고 짜증스런 이 여름을 혼자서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 길을 떠났다. 떠나기 며칠 전부터 남쪽은 연일 폭우가 쏟아지는 날씨였다. 내려가던 그날도 폭우가 쏟아져 무시로 비상등을 깜빡거리며 주행해야 했다. 그 장대비 속을 달리면서 무슨 길 바삐 바삐 가는 나그네인가를 두런두런 외웠다. 다음 날은 오랜만에 맑게 갠 화창한 날씨. 이 여름철 달빛과 별을 본 지가 언제였던가 싶다. 후박나무 아래 의자를 내려놓고 앉아 설렁거리는 바람결을 타고 모처럼 좋은 좌정의 시간을 가졌었다. 이런 맑고 투명한 시간을 누리기 위해 천리길을 달려왔는가 싶었다. 30여 년 전 이 암자를 지을 때 손수 심어놓은 나무들의 정정한 모습을 볼 때마다 뿌듯한 생각이 차오른다. 후박나무, 태산목, 은행나무, 굴거리와 벽오동 등이 마음껏 허공으로 뻗어가는 그 기상이 믿음직스럽다. 사람은 늙어가는데 나무들은 정정하게 자란다. 사람이 가고 난 뒤에도 이 나무들은 대지에 꿋꿋하게 서 있을 것이다. 내 마음을 전하기 위해 한아름이 된 후박나무를 안아주었다. 내가 강원도로 거처를 옮겨간 후 한동안은 이곳에서 주홍이 된 사람들이 한두 철씩 번갈아가면서 살았었다. 시절 인연으로 몇 해 전부터 스님들 몇이서 이 도량에 살면서부터 수행 도량으로서 그 면목이 새로워졌다. 이번 여름철 암주는 어찌나 부지런한지 혼자 지내면서도 도량 안팎을 쓸고 닦아 훈훈한 청정도량을 이루고 있다. 푸르름을 먹고 산다는 스님은 환희심으로 충만해 있다. <laughs> 세상살이의 마음이 심란해 절을 찾은 사람들이 맑게 정리된 도량을 보고 마음이 안정돼 내려가면서 이에 대한 고마움을 전하기 위해 쪽지를 남기는 경우도 있다. 우리들 생활 환경은 본래부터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사는 사람의 마음이 그대로 드러난 것이다. 겉을 보면 속을 안다는 말은 이를 가리키고 있다.
안거가 시작되는 결제철. 결제날 홀로 지내는 암주에게 이런 사연을 보냈다. 장로계에서 한 수행자는 이와 같이 읊었습니다. 홀로 있는 수행자는 범천과 같고 둘이서 함께라면 두 사람의 신과 같으며 셋이면 마을집과 같고 그 이상이면 장바닥이다. 올여름 범천이 기뻐할 안거 이루기를, 날마다 새롭게 시작하기를 부디 청정하시오. 수행자는 무엇보다도 안팎으로 밝게 살아야 한다. 그래야만 그 밝음이 이웃에게 그대로 전해진다. 만약 수행자가 어둡고 음울하다면 그 어둡고 음울함을 털어버리는 일을 제일 과제로 삼아야 한다. 수행자는 앞뒤가 훤칠하게 툭툭 터져야 한다. 그래야 그 안에 티끌이 쌓이지 않는다. 그 맑고 투명함이 이웃에게 그대로 비친다. 사람은 이 세상에 올 때 하나의 씨앗을 지니고 온다. 그 씨앗을 제대로 움트게 하려면 자신에게 알맞은 땅 도량을 만나야 한다. 당신은 지금 어떤 땅에서 어떤 삶을 이루고 있는지 순간순간 물어야 한다. 법정 스님께서 생전에 쓰신 아름다운 마무리라는 책에 나오는 자신에게 알맞은 땅을 이라는 제목의 글이었습니다. 여러분, 법정 스님 말씀 잘 들으셨는지요? 이상으로 오늘 활방승 성호TV 소나비 운영하는 방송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해 주시면 생생하게 생방송으로 시청해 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